안녕하세요. 큰숲입니다. 오늘은 라디오 사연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큰숲 사칭입니다. 물론 사칭이 잘못된 것도 알고 있어요. 하지만 큰숲님 흉내내며 구독자를 버는 것도 사람들을 속이는 것도 너무 재밌었어요. 큰숲님이 힘들 걸 알면서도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용기 내며 말해봅니다. 큰숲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아, 그럼요. 저는 정말 사칭님 덕분에 재밌었어요. 제 방송에서 나타나셔서 사람들 놀래켜주고 얼마나 재밌었다고요. 기다리는 사람도 많았을걸요. 짠! 사실 저는 문슬, 큰숲님의 공식 사칭이죠. 큰숲님이 라디오 사연 받는다길래 어그로 끌려고 해봤어요. 다들 짐작은 하셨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더 잘 부탁드립니다. 네, 문슬님. 큰숲 라디오 첫 사연 정말 감사드려요. 문슬님이 처음에 사칭 시작할 때만 해도 제가 구독자 수가 천 명이었던가요? 그 정도밖에 안 돼서 그땐 사람들이 저를 잘 몰랐으니까요. 사칭이라고 해도 크게 부담되진 않았었어요. 그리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제 실시간에 오셔서 사칭이 있다는 사실에 너무 놀라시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그 사칭님을 너무나 좋아해서 더 아이러니한 상황이 재밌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큰숲의 사칭으로서 실시간 방송에 등장하실 때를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을 거예요. 문슬님이 저를 사칭하면서 너무나 다른 사람들을 따뜻하게 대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늘 감사했어요. 앞으로도 제 방송에 자주 와주세요. 문슬님 감사합니다. 이상 큰숲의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